습니다. 제가 주중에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멀리 부산에 계신 우리 산들바람 가족이신데 그분 시어머니께서 이제 위독하셔서 급하게 올라오셨어요. 또 마침 병원에 이제 수술을 예약을 하고 올라오는 중에 어머니가 위독하다 해서 부산에서 이제 저에게 또 전화를 하셔서 예배를 좀 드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병원에 가서 여러분에게 문자를 드린 대로 만나 뵙고 우리 권사님하고 1시간 반 또 좀 더 이제 있다가 남편이 비행기로 올라오셔서 같이 임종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가족이 다 모여서 이제 가실 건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데 점점 오히려 회복이 되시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고민은 넘기셨어요. 그리고 가족들도 이제 임종 예배도 드렸고, 사실 그분은 그냥 이렇게 숨을 쉬시는 거지 뭐 다시 회생하리라는 그런 기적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연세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제 다 일자리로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집사님은 병원에 이제 수술 예정대로 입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또 갔습니다. 갔는데 수술실 들어가서 한 두세 시간 걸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메모 한 장 이제 남겨놓고 수술실에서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리고 돌아왔어요. 저녁 늦은 시간이 되니까 이분이 이제 다시 입원실로 오셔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덕분에 수술 잘 됐고 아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또 이렇게 먼 길 다녀가셔서 참 고맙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제 어머니 생각이 나서 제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그 임종하는 그 자리 내내 어머니 곁에서 지켜봤고, 그동안 어머니가 13년 동안 그렇게 이렇게 휠체어 신세를 지고 또 대소변을 받아내면서 모시고 살았고, 누구보다 어머니를 잘 아는데 권사님이고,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아직 어머니가 믿음에 그 확신이 없습니다. 천국에 대한 그런 확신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요, 목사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어머니 이렇게 그 시간을 주신 거 아닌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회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목사님께서 한번 가셔서 영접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마음 제가 잘 공감이 되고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약속을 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 이제 권사님 병원으로 다시 찾아뵈려고 합니다. 아직은 의식이 좀 있어서 알아듣긴 하세요. 그분의 그 마음은 그 영혼의 구원에 대한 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아직 그 마음에 확신이 없는 게 보여서 안타까운 거죠. 바울 사도도 오늘 로마서 여기 10장 1절에서 보는 것처럼 그 자기 동족 유대인에 대한 그 안타까운 마음, 그 절절한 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민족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있고, 그래서 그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당신의 동족, 그 유대 민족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은 혈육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진리를 깨닫고 그 안에서 참된 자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그 기쁨, 그 행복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늘나라의 기쁨, 하늘나라의 그 행복을 어떻게든 전해주고 싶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누고 싶은 그 안타까운 마음 때문입니다. 저도 예수 믿고 저희 집안은 믿는 가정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맨 먼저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그 복음의 기쁨, 복음의 그 참된 자유, 그거를 누리고 나서 깨닫고 나서 그 다음부터 매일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울었던 그 기억이 새롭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 늘 성전에 무릎을 꿇으면 그렇게 눈물이 났어요. 저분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얼마나 행복할 텐데, 그 인생이 새롭게 변할 텐데 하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똑같은 길을 걸어왔던 사람이에요. 그 유대 자신의 동족과 같이 그 길을 걸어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분명한 그 진리를 보고 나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깨달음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니까 그 사람들이 더 안타깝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자기 자신을 보고 자기 동족을 보면서 바울 사도가 그들에게 일깨워주고 싶은 그런 그 마음이 들었는데 그게 뭐였느냐? 그게 바로 여기 2절, 3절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열성만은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열성은 바른 지식에 근거를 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열심을 바울 사도도 인정했어요. 얼마나 유대민족이 종교의 열심이었습니까? 율법의 열심이었습니까? 나름대로 자기 자신이 그 전통으로 가져왔던 그 율법에 충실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 사도 자신도 사실은 열심을 얘기하자면 누구 앞에서나 이야기할 게 많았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 6절 보면 나는 율법으로 말하면 바리사이파 사람이며 열성으로 말하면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을 받는다면 나는 조금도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 열심이 맹목적인 눈먼 열심이었다 하는 거죠. 바른 지식에 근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유대인들이 그래요. 그들은 열심히 계명 하나하나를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그렇지만 그 길이 바른 길인지 또 그들이 아는 지식이 참된 지식인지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본질에서는 저만치 멀어져 있었습니다. 가만히 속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열심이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을 믿는 열심입니다. 그건 신앙이 아니라 신념이라 그래요. 신념. 그저 신념에 충실한 겁니다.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도 자기 신념에 따라서 신념을 믿고 사는 사람 많아요. 그러한 열심에는 생명력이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열심이 아니라 죽이는 열심이에요. 열심이 화가 돼서 자신도 죽고 남도 죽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불이라는 것, 칼이라는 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에 의해서는 불이 화가 됩니다. 칼이 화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열심, 열성은 필요해요.
그러나 그 열심이 바른 지식에 근거하지 않으면 오히려 화를 불러올 수 있다. 사람을 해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나도 그 열심에 노예가 되어 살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이 자신의 열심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하는 거예요. 열심이 곧 자기 의가 되었습니다. 종교적인 행위, 그 의식에 충실한 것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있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러나 실제 그들 안에는 신앙의 기쁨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교회 공동체 안에 있고 또 예배에 나름대로 꾸준히 참여하고 있고 또 교회 봉사활동 잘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나는 주님의 특별한 은총 또 선택받은 그런 사람이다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 내가 주님의 사랑, 하나님의 현존을 직접 경험하며 살고 있느냐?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은 눈먼 채 열심히만 살다 보니까 참된 구원의 길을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들의 방법만을 고집했다 그랬습니다. 여기 제 나름의 방법을 세우려고 애썼다. Try to set up their own way. 그들 자신의 길을 set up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것을 정당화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사람이 제일 안타깝고 불쌍한 인생입니다. 그는 열심히 땀을 흘려 열심히 주먹을 날려요. 그런데 향방 없이 허공을 치는 자와 같습니다. 나는 가난을 극복하고 사업에서 성공하고 저축해서 내 집을 장만하고 자식을 명문대에 보내고 그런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그게 과연 행복한 길인가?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저 열심히 살다 보면 모든 게 잘 될 거야. 자식도 나의 미래도 행복이 선물로 주어질 거야. 막연한 기대를 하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도 다 그러는데 아무런 반성 없이 그저 세상에 조류를 줬습니다.
열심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열심히 봉사하고 전도하고 그래서 교회에서 인정을 받고 직분도 맡습니다. 그렇게 바깥 활동에는 열심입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내면을 성찰하고 내적인 성숙을 위해서는 수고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적인 기쁨을 알 길이 없습니다. 겉은 화려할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타이틀을 가졌을지 모르지만 그 속은 비어있어요. 그 존재 자체는 언제나 작은 일에도 흔들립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한순간 쉽게 넘어지고 낙심하는 것을 봅니다. 너무도 당연한 결과예요. 삶의 목적을 잃고 자기 욕심만을 이루고자 달려왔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소중한 삶의 가치를 뒤로하고 현재 과정에 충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한국 교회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이 지경까지 왔는가. 그런데 자명한 결과예요. 이제 그 실상이 드러난 거예요. 그 이상 아니에요. 갑자기 어느 날 교회가 이렇게 혼란에 빠진 게 아니에요. 이미 그 과정을 쭉 밟아왔어요. 교회는 본질에 충실하지 않았어요. 외적인 성장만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말 쌓아야 될, 다져야 될 기초가 부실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와르르 무너진 거예요. 세상에 조롱거리가 된 겁니다. 지금의 위기가 교회 영적 쇄신을 가져오고 성도 개개인의 내적 성숙을 가져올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만이 옳고 이것만이 전부라는 그 자기